부모님의 신고로 먼저 현장에 도착한 경찰과 구조대. 현장은 이들에게도 충격적이었다고 합니다.
제가 문을 열고 들어가니까 하얀색 울타리가 쳐져 있었고 새끼 강아지 한 마리랑 그 여성분이 무릎을 구부린 상태로 조금 몸을 떨고 불안에 가득 찬 눈으로 좀 앉아 있었던 상황입니다.
울타리 안에서 움츠린 채 떨고 있던 가영 씨.
그 남자 목소리가 밖에서 이렇게 복도니까 울려서 들렸던 것 같아요. 저 사람하고 멀어지게 해주세요. 멀어지게 해주세요. 제발 저 사람 제 옆으로 못 오게 해주세요. 벌벌벌 떨면서 얘기를 하더라고요.
어떡해.
마치 공포 영화의 한 장면 같았답니다.
사람이 이렇게 공포감에 질린 경우는 제가 처음 봤던 것 같아요. 얼마나 심한 일을 당했길래 사람이 이렇게 공포감을 느낄 수 있는지.
아하.
그 공포감의 실체는 사건 현장을 벗어난 후에야 드러났습니다.
아니, 대체 무슨 일이 또 있었던 거예요?
가영 씨의 모자 속에 가려져 있던 충격적인 모습.
어? 아이고.
아이고야.
아니, 이게 어떻게 된 거예요?
어떻게 된 거예요, 저게?
집에 있던 바리깡을 챙겨서 제 머리를 사정없이 밀었어요.
아이고.
우와.
아이고.
마치 뜯어놓은 듯 마구잡이로 잘려나간 머리카락.
아니, 어떻게 저럴 수가 있어요?
21살 대학생에게 너무나도 참혹한 모습이죠.
밀면서 넌 이걸 당해도 싸니까 넌 그냥 밀리는데 가만히 있어. 그래서 제가 피하려고 하니까 너 그러면 더 내가 때릴 거야. 그 다음에 너 움직이면 귀 잘리니까 움직이지 마. 이러면서 제 머리를 밀었고요.
아, 얼마나 공포스러웠을까요?
아.
치밀했던 그의 범행. 처음엔 출동한 경찰조차 몰랐다고 합니다.
머리 모자를 써면은 모를 정도. 저희들 현장 출동한 경찰관분들 머리 민 사실도 몰랐어요. 조용히 가가지고 확인을 해보니까 머리가 바리깡 너무 심하게 밀려있더라고요. 옷으로 가릴 수 있는 데를 좀 많이.
우와.
아휴.
현장에서 체포된 가해자는 키 180이 넘는 26세 남성이었습니다. 체포된 순간 강력하게 억울함을 토로했다고 하는데요.
아니, 뭐가 억울해서 저렇게 얘기하는 거죠?
대체 누굽니까?
가영 씨의 머리를 밀며 폭행했던 사람. 그는 바로
남자친구였어요.
에?
상상도 못했어요, 진짜.
아이고.
놀랍게도 가해자는 가영 씨가 1년 반 동안 만난 남자친구였습니다.
저희도 두 번을 만난 적이 있어요. 아무래도 1년 반을 넘게 교제를 하다 보니까 그런 행동을 하리라고는 상상도 못했어요.